자, 여기 커브 가위로 할게요. 이 커브 가위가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각이 좀 이렇게 생긴 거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커브가위 이거 7인치, 얘는 8인치, 그래서 조금 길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얘로 이렇게 써도 되고 얘로 이렇게 써도 돼요. 여기서 커브 이렇게 넣어서 자르고 stifle까지, 그리고 stifle 꺾어서 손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돼. 어우, 안 잘려. 그러면 라인이 조금 더 쉽게 만들어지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바꿔가지고 뒤에서 봤을 때도 얘를 이렇게 쓰면 돼요. 일직선으로 쓰고 싶을 때 이쪽을 쓰고 원형으로 쓰고 싶으면 여기를 쓰는데, 여기서 이렇게 쓰면 좋겠죠. 여기가 동그래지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안 쓰냐면 요 꼬다리가 여길 지나가면 괜찮은데 요 중간에 끝나버리면은 여기가 빵꾸가 나요, 안쪽이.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내가 이 다리통의 두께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 생식기가 여기 달려 있잖아? 그랬을 때는 저 이렇게 씁니다. 이게 되죠. 항상 사이드 굴려주고요.
약간 이제 제가 일자 가위로 쓸 때는 일직선인 요런 면들을 먼저 쳐내는 반면 커브 가위를 쓸 때는 이렇게 굴립니다. 근데 이게 커브 가위고 일자 가위고의 문제도 있지만 기본적인 사이즈를 알고 있을 때와 모르고 있을 때 차이인 것 같아요. 한쪽에서 하고 났으니까 이제 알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제 굴리면서 가는 것 같아요. 필드에서는 커브 가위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학원에서도 커브 가위 이제 2급생들은 많이 쓰십시오. 민가위만큼 커브가 자연스러워야 돼요. 커브 각도도 이해를 해야 되고 커브의 굴림도 이해를 해야 되고 이렇게. 그리고 다리 안쪽 항상 꼼꼼하게. 여기 자를 때 허겁 있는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잘리잖아. 물론 안 잘릴 수도 있지만 깨끗하게 잘리지도 않고 위험하죠. 그럴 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잘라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손가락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왼쪽 손가락이 얘를 이렇게 볼록하게 만들어줘. 볼록하게 만들어줘서 이 밑에 거 자른 거하고 연결하듯이 가면 돼요. 대신에 이제 막 이만큼까지 해놓고 여기 뚝 자르면 없어져요. 이거 그냥 딱 일자까지만. 여기도 underline. 반대쪽을 내가 이렇게 커브를 줬으면 이쪽도 이렇게 커브를 줘야 돼요. 반대쪽은 이렇게 줘놓고 이쪽은 이렇게 주면 짝짝이니까. 몸통 자를 때도 내가 열심히 밀었지만 균일함을 위해서 위에서 보고 항상 양쪽 짝짝이 맞추세요.
여기 이렇게 일자까지만 가면 이 꺾인 데에서 여기는 일자잖아요. 일자까지만 이렇게 가면 파일 일은 없어요. 얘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처지는 느낌이 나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반대로 자를게요. 근데 이렇게 완전히 세워갖고 자르면 여기 다 날아가니까 이렇게 발라인에서 가듯이 이 각도 하나에도 모양이 바뀌니까. 봄이 발 뒤로. 옳지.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뚝 잘라도 돼요. 이거 쓸데없는 털이라고 여겨진다면 자르십시오. 뭐야, 지금 3시야.
맞아.
깜짝이 놀랐다. <laughs> 됐어. 네, 몸통은 마무리가 됐고요. 봄이 얼굴. 빠잉.